세 번째 돌리는 거를 진짜로 할게요. 두 번까지는 연습으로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챠 딱 누르면은 sorceress 걸렸죠? 그리고 스킬은 파이어 스킬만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용병은 Act2 용병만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슴 방어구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레디 누른 다음에 가챠 누르면은 자, 어쌔신 할 수 있고요. 스킬은 마샬 아츠만 찍을 수 있고 용병은 데리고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발은 신으면 안 되고요. 마샬 아츠 하는 어쌔신이 신발 신으면 안 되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발차기 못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걸렸습니다. 망했네요. <laughs> 아마존, 그리고 <laughs> 패시브하고 매직 스킬만 사용할 수 있고요. 활이나 창 못 쓰죠. 아마존인데. 그 다음에 용병은 액트 3 용병만 사용할 수 있고요. 대박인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반지 하나 착용 못하는 거는 그나마 좀 낫긴 한데, 네, 대박인데 이거 어떻게 하죠? 맞았나봐요. 맞았나보다. 막 뛰어온다. 그러네. 데미지가 달아있네요. 미안해. 내가 그럴 의도가 아니었어. 아, 사실은 그럴 의도였어. 도망가. 아, 독이다. 야, poison 저항력 14인데 택도 없네요. 자, 펄른, 귀찮게 하는 펄른 먼저 죽였고요. 포탈 열어놓고 회복 능력 챙기고. 아,
I am overburdened.
안다리엘까지는 잡겠네요. 자, 잡습니다. 자, 잡았죠. 힘들었다. 아유, 순간이동해. 안되겠다. 그죠? 안되겠다. 안되겠다. 데미지가 안 다네요. 아, 되게 아프네. 근접 공격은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요. 아, 이건 안 돼. 진짜 안 돼. 아휴.
자, 오르트 add rune 넣으면은 제퍼가 됐습니다. 5에서 11. 자, 이걸로 이 달리기 속도로 지금 50%거든요. 25% 매우 빠른 달리기 걷기, 25% 매우 빠른 달리기 걷기. 이걸로 듀리엘을 농락할 수 있는 정도 되면은 좋겠고요. 거기다가 지금 lightning damage로 데미지가 세졌을 거거든요. 1에서 50 lightning damage 증가 추가. 네, 이거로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동속도 스태미나 potion 하나 먹어주고요. 택도 없죠 지금. 이동속도가 빨라지긴 했는데 좀 부족해 보이고요. 자, 스태미나 potion도 막 떨어지죠. 자, 맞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이동속도가 빨라서. 자, 얼어붙었을 때는 도망가는 게 방법인 것 같고요. 자, 근처에만 가면은 이렇게 옵니다. 스태미나 potion을 하나 더 먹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healing potion도 하나 먹죠.
아, 힘드네요.
It is an honor to serve.
자, healing potion이랑 스태미나 potion도 사가고요. 이걸 낄까요? Death.
I can't carry anymore.
Potion을 많이 못 갖고 가는 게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Death룬을 끼고 다음에 캐산을 끼면은 life를 획득하겠죠? Healing potion 먹고 갑시다. 스태미나 potion도 하나 먹을 거고요. 방어력 떨어뜨리고, 그러면은 캐산이 있으니, death가 있으니까 필요 없긴 하겠네요. 저 healing potion이. 자, 듀리엘 반피 깎여 있죠? 아, 맞으면 아파요. 자, 스태미나 potion 미리 먹어주고요. 자, 듀리엘도 어네요. 듀리엘을 얼릴 수 있게 뭐 cold damage 이런 거를 갖고 왔으면은 조금 더 쉬웠을 것 같은데.
자, 스태미나 떨어졌고 물력도 떨어졌고요. 죽지 않게 라주 먹고요. 도망갑시다. Inner Sight 걸고요. 얼마 안 남았어요, 듀리엘. 어우, 대박. 자, 잡았습니다.
I am overburdened.
아, 그지 같은 놈 진짜.
I can't. Blessings to you.
자, 22레벨 잡았죠?